안녕하세요. 녹두장군입니다. 어두운 밤 갑자기 손전등이 필요할 때 화면 켜고 상단바 내리고 버튼 찾느라 허둥지둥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갤럭시 측면 버튼을 두 번 따닥 누르면 카메라 켜지는 건 다들 아실 텐데요. 그런데 솔직히 카메라보다 손전등을 더 급하게 찾을 때가 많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이 측면 버튼 두 번 누르기 기능을 우리가 정말 자주 쓰는 손전등 기능으로 바꾸는 초간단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10초면 충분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의 기본 설정 앱으로 들어가 주세요. 설정 메뉴 중에서 유용한 기능을 찾아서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측면 버튼 메뉴로 들어가 주세요. 여기 보시면 두 번 누르기 항목이 활성화되어 있고 현재는 카메라가 선택이 되어 있을 겁니다. 바로 이 설정을 바꿀 겁니다. 카메라 대신 그 아래에 있는 손전등을 찾아서 선택해 주시기만 하면 모든 설정이 끝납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제 어두운 곳에서도 더 이상 당황할 필요가 없겠죠? 자, 오늘 이렇게 갤럭시 스마트폰의 측면 버튼 두 번 누르기 기능을 카메라 대신 손전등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